할렐루야. 예수님 함께 하시사. 할렐루야. 오늘은 낮은 마음교회에서 원래 암송했던 원 33구절 성경 말씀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첫째는 요한복음 3장 16절, 두 번째는 성령이 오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 세 번째, 영원히 살림같이 범사일로 강건하기를 내가 원한다. 그 다음에 이제 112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121 은밀히 기도하라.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을 주시리라. 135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 보물을 위해서 마음이 있다. 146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1호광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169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17존 나를 존중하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18안 너희가 내하고 내 말이 너희가 무슨 일을 가라 그러면 이리라. 19조 주라 이런 돌려드리니 후이되어 누르고 넘쳐리라. 10절 이기를 다투는 자 모든 일에 절제하라니. 아멘이죠. 그 다음에 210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걸 채우시라. 2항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 감사하라. 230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하라. 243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곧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람이라. 251 원수를 사랑하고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저자는 축복하고 모욕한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2 6 세 계명을 너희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모든 사람이 알리라. 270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28포 내가 포도나무에 너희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주신 사람 열매를 많이 맺으리라. 29경 하나님 교만한 자를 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20경 경건의 일을 연습하라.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느니라. 3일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그가 네게 기도하시리라. 3이 눈 눈물 몇 씨를 뿌린 자 기쁨으로 나를 거두리로다. 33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자는 궁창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아멘이죠. 346 육신의 생은 사망이요 영의 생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으로는 육이요 영원한 건 영이니 거듭나 기기지 말아라. 3, 5, 선 선한 사람 쌓은 선에서 선한 걸 내고 악한 쌓은 악에서 악한 걸 내느니라. 3, 6, 풍 주님 생명 더 풍성하게 함이라. 37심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리라. 38선 우리가 은혜로 구속받은 것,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을 위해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았다. 39주 무슨 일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다고 사람을 하지 말라. 33 믿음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 있는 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받을지니라. 그러니까 제가 우리 새 40대 구절과 예전 33 구절 비교해 보니까 한 17개 정도가 있네요. 그래서 총 17개 합하며 33에서 16개, 40, 56개, 한 69절. 이 69절, 8 말씀, 이렇게 그 두 문자로 자꾸 외우면은 왜 안 외워지겠습니까? 그래서 늘 하루에 서너 번씩 <laughs> 가톨릭에서 묵주기도 하듯이 주기도문과 함께, 주기도문도 제가 사자성어로 만들었거든요. 천부명성, 하나님 아버지 명 이름이 거룩함을 받으시었고, 천국임재, 천국이 임재하시고, 천의지성, 하나님 뜻이 지성 땅에서 이루어지고, 일용양식, 용타용화, 타를 용서하오니 아를 용서하시고, 죄악 탈출, 악에서 탈출하게 하소서. 아멘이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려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함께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옛날 선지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말씀을 막 구단처럼 외워서 선포하고 찬송을 막 외워서 부르고 신나게 부르고 <laughs> 이거보다 기쁘고 복된 삶이 어디 있어요? 지금도 관악산에 가서 막 그 찬송 부르고 내려와서 이 유튜브 만드는데, 생기가 넘치고 풍성한 생명이 막 느껴지고 천국이 느껴지고, 아멘이죠. 이러한 축복을 우리 다 함께 누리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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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